안녕하세요. 69세 된 최만수입니다. 저는 지금 이 나이에도 아파트 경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격일로 나가서 한 달에 140만 원 정도 받고 있어요. 정년 퇴직한 지가 벌써 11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제 세 자녀들 때문입니다. 장남 진호가 42살, 차남 진우가 39살, 막내딸 미영이가 36살인데 이 녀석들이 아직도 제게 손을 벌리고 있거든요. 매월 300만 원씩 나가는 돈이 생각해보니 정말 만만치 않더라고요. 제 아내 순이가 마트에서 청소 일을 해서 85만 원 받고 제 경비 일자리에서 140만 원, 거기에 국민연금 72만 원까지 해서 한 달 수입이 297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 부부 생활비로 150만 원 정도 나가고 자식들 지원금이 300만 원이니까 매달 153만 원씩 적자가 나는 거죠. 그래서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 3,200만 원하고 평생 모아둔 돈들을 계속 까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3억 정도 있던 예금이 지금은 1억 2천만 원까지 줄어들었어요. 이대로 가면 몇 년 못 가서 바닥날 것 같은데 자식들은 전혀 그런 걱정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장남 진호는 회사 과장으로 일하면서 연봉이 4,500만 원 정도 되는데 아내가 전업주부라고 하면서 늘 돈이 부족하다고 해요. 아들 하나 키우는데 학원비며 뭐며 돈이 많이 든다면서 매달 120만 원씩 달라고 합니다. 차남 진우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를 하는데 일이 들어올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 보니까 수입이 불규칙하다면서 100만 원씩 달라고 하고요. 막내딸 미영이는 그래도 대기업 다니면서 연봉이 3,800만 원 정도 되는데 남편이랑 합쳐서 6천만 원은 넘을 텐데도 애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든다면서 80만 원씩 달라고 해요. 처음에는 애들이 어려우니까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건설회사에서 32년 동안 현장 관리 일을 하면서 전국 이곳저곳 돌아다니느라 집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거든요. 그때는 월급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80년대 초에 시작할 때는 한 달에 35만 원 받는 게 전부였으니까요. 그때 집세가 8만 원 정도 했는데 나머지 돈으로 식구들 먹여 살리고 저축하기가 쉽지 않았죠. 그래도 아이들 교육비만큼은 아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학원비며 과외비며 다 대주고 대학 등록금도 그때로서는 한 학기에 150만 원 정도 했는데 사립대 보내면서도 다 대줬어요. 특히 막내딸은 4년제 대학 나와서 대기업에 취직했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장남도 회사에서 인정받아서 과장까지 됐고 차남은 비록 프리랜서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만족스러웠죠. 그런데 문제는 결혼하고 나서부터였어요. 처음에는 결혼 준비금이며 전세금이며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장남 결혼할 때 5천만 원, 차남이 아직 미혼이긴 하지만 언젠가 결혼하면 또 그만큼 들어갈 거고 막내딸 결혼할 때도 4천만 원 정도 보태줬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퇴직금도 받았고 저축해둔 돈도 있었으니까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애들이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돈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 달에 50만 원씩만 달라고 했어요. 생활이 좀 어렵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달라고 하는 거야. 장남은 아들이 태어나고 나서부터 학원비가 많이 든다고 하면서 한 달에 80만 원으로 올려달라고 했어요. 그러더니 얼마 안 가서 또 100만 원으로 올려달라고 하고 지금은 120만 원까지 됐습니다. 차남은 일이 불규칙하다는 핑계로 계속 100만 원씩 달라고 하고 막내딸도 처음에는 30만 원만 달라고 하더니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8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런데 정작 문제는 이 돈을 주면서도 애들한테서 고맙다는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어봤다는 거예요. 마치 당연한 일인 것처럼 받아가더라고요. 아버지니까 당연하죠라는 식으로 말하면서요. 더 가관인 건 가끔 돈을 늦게 주거나 못 준다고 하면 다른 아버지들은 다 해주는데 왜 우리 아버지만 안 해줘? 라고 불평을 해요. 특히 장남이 그런 말을 할 때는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42살 된 어른이 아버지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다니요. 그래도 참고 있었는데 작년 여름에 정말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온 가족이 모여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장남이 아들 학원을 더 보내고 싶다면서 한 달에 50만 원을 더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동네 다른 할아버지들은 손자 학원비도 다 대주던데 우리 아버지는 왜 안 해줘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기가 막혔어요. 이미 매달 300만 원씩 주고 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더 달라고? 더 황당한 건 그 옆에서 차남이 거들면서 형 말이 맞아요. 아버지 돈은 어차피 우리 돈이잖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제 손자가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는 돈만 주면 돼. 다른 건 안 해도 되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아, 내가 이 애들을 잘못 키웠구나. 돈 주는 기계로만 생각하는구나. 그날 밤에 아내하고 진지하게 이야기했어요. 아내도 그동안 계속 걱정했던 게 이런 식으로 가면 우리 노후가 어떻게 되겠냐는 거였거든요. 여보, 이제 그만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우리도 늙어가는데 계속 이렇게 줄 수는 없잖아요. 아내가 가계부를 펼쳐서 보여주더라고요. 매달 153만 원씩 적자가 나고 있다면서 이대로 가면 5년도 못 가서 우리가 길거리에 나앉을 거라고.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다음 날부터 3일 동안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계속 줘야 하나, 줄여야 하나, 아니면 아예 끊어야 하나. 부모로서는 자식들이 어려우면 도와주고 싶은 게 당연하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도움이 아니라 의존이었어요. 그것도 당연시하는 의존이었고요. 결국 결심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모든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애들을 다 불러서 말했어요. 앞으로는 돈 지원 안 한다. 너희들도 이제 다 성인이고 가정이 있는 사람들인데 스스로 해결해야 할 때가 됐다고. 그랬더니 애들이 발칵 뒤집어지더라고요. 장남이 제일 심했어요. 아버지가 왜 갑자기 이런 소리를 해요?
지금까지 주던 걸 갑자기 안 준다고 하면 저희는 어떻게 살아요? 차남도 마찬가지였고 막내딸은 울면서 아버지가 너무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고마움을 모르면 도움도 없다. 지금까지 충분히 도와줬는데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더 달라고만 하니까 이제는 스스로 해봐라. 그 다음 일주일 동안 애들이 연락을 안 하더라고요. 아마 서로 모여서 대책 회의라도 한 모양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게 마음이 오히려 편하더라고요. 그동안 매달 돈 걱정하고 애들 눈치 보고 사는 게 얼마나 스트레스였는지 그때 깨달았어요. 2주 정도 지나니까 장남이 먼저 연락하더라고요. 아버지, 한번 만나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만나서 이야기해보니 그제서야 자기들이 얼마나 철없이 굴었는지 깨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장남이 그러더라고요. 아버지가 돈 지원을 끊고 나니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그제서야 그동안 아버지한테 얼마나 의존하고 있었는지 알게 됐어요. 차남도 비슷했어요. 프리랜서 일이 불규칙하다고 핑계대면서 사실은 편한 일만 골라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절실해지니까 더 적극적으로 일을 구하게 되더라고 하더라고요. 막내딸은 남편이랑 상의해서 집안 살림을 좀 더 알뜰하게 하기로 했다고 하고요. 그렇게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애들이 하나둘 안정을 찾더라고요. 장남은 회사에서 야근도 마다하지 않고 부업으로 과외도 시작했어요. 아내도 파트타임 일자리를 구해서 일하기 시작했고요. 차남은 프리랜서 일을 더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면서 수입이 오히려 전보다 늘었다고 해요. 막내딸도 남편이랑 같이 가계부를 쓰기 시작하면서 생활비를 절약하는 방법들을 찾아가고 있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변화는 따로 있었어요. 애들이 저한테 진심으로 고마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명절이나 생일 때 오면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 인사를 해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라면서. 특히 손자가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 그동안 미안했어요. 할아버지가 돈만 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 말 듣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지금은 가끔 용돈 정도만 드려요. 명절이나 생일 때 10만 원씩. 그런데 그 10만 원을 받을 때 애들이 보이는 고마움이 예전에 300만 원 받을 때보다 훨씬 진심이에요. 아내랑 저는 이제 우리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건강 관리도 더 신경 쓰고 가끔 둘이서 여행도 다니고 싶고요. 제가 지금 경비 일을 하는 것도 이제는 애들 때문이 아니라 제 건강을 위해서예요. 집에만 있으면 몸이 굳을까 봐서. 그리고 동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저하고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자식들한테 돈 대주다가 노후 자금 다 날린 분, 며느리나 사위 눈치 보면서 용돈 드리는 분, 손자 학원비까지 대주면서 자기는 병원비 아껴가며 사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제 경험을 이야기해드리면 다들 용기를 내보겠다고 하세요. 물론 쉽지 않죠.
자식 사랑하는 마음은 어쩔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사랑이 뭔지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무조건 주는 게 사랑이 아니라 때로는 안 주는 것도 사랑일 수 있다는 걸 이번 일을 겪으면서 깨달았어요. 자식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진짜 사랑이지 평생 의존하게 만드는 건 사랑이 아니더라고요. 지금 제 자식들을 보면 정말 대견해요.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고 무엇보다 부모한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됐거든요. 만약 그때 계속 돈을 줬다면 아마 지금도 당연하게 받아가면서 더 주세요 라고 했을 거예요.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경계를 정하세요. 처음엔 자식들이 서운해하고 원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더 성숙한 관계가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노후도 생각하셔야 해요. 자식들 다 키워놓고 나서 정작 본인들이 힘들어하면 누가 책임질 건가요? 자식들이 부모를 ATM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건 결국 부모 자신이에요. 경계를 정하지 않고 무조건 주기만 하니까. 저는 이제 당당한 아버지가 됐어요. 자식들도 저를 존경하는 눈으로 봐주고 부부 관계도 더 좋아졌어요. 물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겼고요. 매달 300만 원씩 나가던 돈이 안 나가니까 오히려 저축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가끔 애들이 와서 밥 같이 먹을 때 예전에는 언제 돈 달라고 할까 걱정했는데 지금은 그냥 순수하게 가족 시간을 즐길 수 있어요. 이게 진짜 가족이구나 싶어요. 손자들도 이제 할아버지를 진짜 할아버지로 봐줘요. 돈 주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할아버지로. 같이 놀아주고 이야기해주는 할아버지로요. 젊은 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부모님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부모님도 여러분처럼 꿈과 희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식 뒷바라지 한다고 평생 희생만 하시는 게 아니라 부모님만의 인생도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부모님이 도와주실 때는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세요. 당연한 게 아니라 고마운 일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제가 이 나이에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늦었지만 진짜 가족 관계를 찾을 수 있게 됐으니까요. 지금 저는 아내랑 둘이서 소소하지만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어요. 애들 걱정 없이 우리만의 시간을 즐기고 건강 관리하면서 여행도 다니고 무엇보다 자식들이 저희를 진심으로 대해줘서 기뻐요. 돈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정말 부모님이 보고 싶어서 오는 거니까요. 이런 관계가 진짜 가족 관계 아닐까요? 서로 존중하고 감사해야 하는 관계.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게 아니라 서로 배려하는 관계 말이에요. 힘든 결정이었지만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늦었지만 진짜 가족의 의미를 찾을 수 있게 됐으니까요.